이 이야기는 혈액형 유형에 과몰입한 급식걸즈의 이야기다. 랄랄랄라이. 막 너무 감격해가지고 막 이거 포켓몬 봐, 이거 뮤츠 뽑고 싶어가지고 1,000개를 샀는데 이랬더니 애들이 그 돈으로 그냥 뮤츠를 사지 그랬냐고 막 그러더라고.
오!
<laughs> 어?
아, 너무 웃기다.
귀엽대요? 이거 뭐야, 유모차 아니야?
어? 유모차? <laughs> 아니, 얼마나 웃기길래 이름이 유모차야? 어디 보자. 웃긴 게 어디 숨었나 찾아볼까? 아, 초아 언니, 그건 유머고요. 이건 유모차예요. 아차차차. 아, 사실 너네 웃기려고 유머 한번 해본 거야. 내가 설마 유모차를 모르겠니? 에, 진짜 모르는 것 같은데? 야, 아, 내가 설마 진짜 유모차를 모르겠어. 나 진짜 장난친 거야.
초아가 날이 갈수록 뻔뻔해지고 있어.
아, 진짜 유모차에 아기가 타고 있는데요? 어? 어?
애기가 눈이 똘망똘망한 게 예쁜가 봐.
우물쭈물한 게 귀여운가 봐.
반반이잖아.
귀여워. 아니 근데 애기가 왜 여기에 혼자 있는 거지?
아, 얘들아, 우리 애기 엄마 올 때까지 같이 놀아주고 있자.
어떡하지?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애기가 우릴 쳐다보는 것 봐. 아주 눈 동그랗게 떠서는. 어? 애기야, 너 왜 갑자기 우는 거야? 어디까지 눈물 나잖아. 울지 마. 뭐가 그렇게 재밌길래 우는 거야?
헐, 애기랑 완전 행동을 똑같이 하고 있잖아. 완전 공포 영화가 따로 없네.
아, 근데 이게 무슨 냄새지? 어? 애기가 똥을 쌌나 봐요. 힘을 주고 있네.
우리 아까 응아하는 거예요? 시원하게 응아하자.
아, 아니야. 근데 왜 너까지 힘을 줘?
반희야, 똥 쌀 거면 화장실을 가. 얘 진짜 싸서 말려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기 기저귀를 갈아줘야 될 것 같은데. 자, 기저귀 갈아볼게요. 자, 이렇게 기저귀를 벗겨서 여기, 그리고 변을 확인해야 돼요.
우와.
변이, 자, 황금색이죠? 황금색, 황금색.
오, 가까운 것 같은데?
이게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우와, 두루마, 너 근데 어떻게 이런 걸 다 알아?
아, 이런 건 기본이죠. 근데 빨리 기저귀를 갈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아기들은 온도 변화에 민감하고 피부도 예민하거든요.
와, 두루미는 모르는 게 없네.
그럼 지금 빨리 갈아입혀주자. 아, 근데 만약에 기저귀의 통기성이 좋지 않으면 아기 엉덩이가 짓무르거나 땀띠가 발생할 수 있어요.
오, 똑똑해.
똑똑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베이비 파우더를 이용해서 아기의 엉덩이를 뽀송하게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베이비 파우더는 크림형이랑 가루형이 있는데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야, 두루마, 이게 뭐야?
중간에 이렇게 오줌을 쌀 줄은 몰랐어요.
애기가 오줌을 쌌네. 아, 시원하다.
와! 아니야! 너까지 오줌을 싸면 어떡해! 뭐야, 애기가 기저귀를 갈아줬는데도 계속 우네?
배가 고파서 그런가?
아가야, 그럼 내가 맛있게 맘마 만들어줄게. 자, 젖병이랑 분유를 준비하고.
와.
오. 자, 젖병아, 맘마 먹자.
어? 응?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자, 이제 다 먹었으면 물 먹자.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초아야, 너 뭐해?
잘 먹는다. 응? 재밌게? 젖병에 분유 타는 방법이지. 잘못했어요. 다시 안 그럴게요. 용서해주세요.
초아야, 너 뭐해?
재밌게 애기 맘마 섞는 거. 자, 이제 맘마 먹자. 응? 응? 뭐야? 왜 안 먹지?
야, 초아야, 그렇게 하면 안 먹어.
먹어.
얘가 뭘 모르네. 얘 MZ세대잖아. 요즘에 그렇게 먹이면 안 돼요. 내가 보여줘?
어.
응.
네.
오케이. 자, 들어봐.
어떻게 먹는데?
뚜껑 열어. 자, 이걸 보세요. 응? 자, 초코우유랑 딸기우유를 섞여서 먹이면 돼요.
섞는다고?
초코우유는 3, 딸기우유는 1의 비율로 해가지고 뚜껑.
네? 아니, 뭐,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모르면 가만히 있어! 자, 이렇게 닫아줍니다. 잘 닫아준 다음에
회오리! 회오리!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완성.
어? 완성?
자, 맛볼게요. <laughs>
아!
야, 애기야 먹자. 아! 어라, 얘 또 튕기네. 안 되겠네. 어떻게? 분유 들어간다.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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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아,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아, 내 어깨를 봐. 달골 됐잖아. 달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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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골. 자, 이제 먹자. 아, 어른이 주면 먹는 거야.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왜 그래요?
라일라이도야이야. 먹으라고!
아이고, 애기가 여기 있었네.
안녕하세요.
아유, 그래 그래.
아니, 아빠, 이 애기 아세요?
아유, 그럼 얘 방실 애기인데, 아우, 지금 없어졌다고 난리도 아니야. <laughs> 아이, 그래도 이거 찾아서 다행이네.
방실이 애기라고? 방실이.
에브리바디, 오늘 아주 중요한 수업 시간이니까 딴짓하지 말고 집중하도록. 알았어?
네!
대답 좋아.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25 곱하기 70은
아우, 라바쌤 수업 지루해 죽겠네.
이 네모에 알맞은
이럴 때는 급식한 거 새로 나온 걸 보는 게 짱이지. 예.
아, 진짜 웃겨.
뭐야? 두루미! 너 왜 수업 시간에 계속 웃어?
그 라바쌤 수업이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공부가 너무 즐거워서 웃음이 나네요. <laughs>
하하하, 그래. 내 수업 여기 즐겁니? 역시 두루미 훌륭한 학생이에요. <laughs>
우와, 들킬 뻔했네.
잠깐만, 두루마! 내 수업이 그렇게 박장대소할 정도로 즐겁니?
예, 너무 웃겨요. 와.
아, 그래. 그러면 58페이지 한번 읽어봐.
예, 발가락쌤, 안녕하세요. 싱글싱글.
싱글이 아니야? 아, 싱글아 잠깐만.
왜요?
잠깐만, 그 교과서에 그런 내용이 있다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이제 수업 시간에 급식왕 보고 있는 거야!
아, 죄송해요, 라바쌤.
너 손 들고 서 있어. 일어나.
아, 한번 봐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봐주는 게 어디서 빨리 일어나. 손 들고 서 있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손 들어, 손 들어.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지루한 수학 시간이 잘 지나가지롱.
아, 그래. 그림을 그리면은 지루한 수학 시간 잘 지나가는구나.
네. 라바쌤!
지금 반이 뭐하는 거야? 수업 시간 따지라고 말이야. 그림을 그리네 이게. 이 누구 그린 거야?
아, 얘는 초아, 얘는 라이, 얘는 두루미예요.
그래? 이건 똥이네?
라바쌤인데요?
아, 이게 똥이 아니고 이게 나구나.
네.
그럼 내가 똥처럼 생겼다는 거야?
아니요. 라바쌤이 똥처럼 생겼다뇨. 라바쌤이 똥처럼 생긴 게 아니라 똥이 라바쌤처럼 생긴 거죠.
아, 똥이 라바쌤처럼 생긴 거구나. <laughs> 아니, 일어나, 손 들어, 손 들어! 일어나, 일어나, 손 들어. 두루미 바짝 들어, 둘이서. 이것들이 많이.
여기. 여기. 역시 수업이 지루할 땐 오목이 딱이지. 여기다 두고, 어쭈! 거기다 둔다 이거지? 그러면은 요렇게 막으면 되지. 아쭈, 아쭈.
아, 초아는 수업 시간에 이렇게 오목을 두고 있구나.
그러면 여기다 두고. 네, 라바쌤 잠시만요. 곧 승부가 날 것 같거든요.
아, 곧 승부가 날 것 같아.
아쭈, 아쭈.
이거 혼자서 오목을 두면 누가 이기니, 초아야?
그러면은 여기다 두면 되겠다. 아, 라바쌤. 절 뭘로 보시고. 당연히 제가 이기죠.
아, 그리고 네가 이기는구나. 당연히 혼자 뒀는데 네가 이기겠지. 뭐 하는 거야, 수업 시간에 지금?
라바쌤! 곧 이길 수 있었는데.
조용히 해. 이 바둑 빨리 치워. 치워.
짱.
아! 초아야! 그 바둑돌을 먹으면 어떡해?
이거 초콜릿이에요.
아이씨, 놀랬잖아. 이씨. 초아 일어나, 손 들어. 손 들어. 일어나, 손 들어. 그만 먹어. 손 들어.
알았어요.
자, 다음 문제. 다음 곱셈에서 잘못된 곳을 손 똑바로 들어. 손 똑바로 들어. 똑바로 들어. 자, 37 곱하기 52는 74.
아, 수업 너무 재미없고 지루하다. 놀고 싶다. 아, 안 되겠어. 그동안 연습했던 걸 써먹을 때가 왔군. 유테이탈!
우와, 진짜 성공했네. 좋았어. 30분만 놀다 와야지. 쌩.
뭐야? 라이, 오늘 왜 이렇게 집중력이 좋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지금 칠판 바라보는 이 집중력! 라이 때문에 내가 감동을 받았어요! 아! 내가 널 보고 배워! 라이 집중한 거 봐. 배워, 알았어!
아, 유체 이탈했더니 배고프다. 얘들아 빨리 밥 먹자. 아참, 오늘 급식 뭐지?
오늘 현미밥, 가지조림, 된장국.
아, 뭐야, 별로잖아.
근데 라이야, 내일 급식 진짜 대박이다. 내일은 떡볶이, 순대, 튀김 이렇게 나와. 근데 다음 주 수요일 급식이 더 대박이야. 피자, 과자, 음료수 이렇게 나오는데 세 달 뒤 급식이 더 대박인 게 스파게티, 함박스테이크, 스프 이렇게 나온다니까.
와, 급식 외우고 있는 사람은 연하상수랑 목린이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언니도 다 외우고 있네요?
난 기억력이 좋잖아.
아, 식판 깨끗한 거 없나?
초아야, 미안한데 너 아까부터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식판이 더러운 것 같아서.
야, 그냥 아무거나 써.
아, 찝찝해서 못 쓰겠어. 아, 이거 쓸까? 아, 아니야, 더러운 것 같아. 아, 이건가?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쓸까? 아, 그냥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이거 뭐 묻은 것 같아.
아무것도 안 묻었어.
아니, 다 못 쓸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숟가락이랑 젓가락도 물티슈로 닦아주고 이걸로도 불안하니까 이렇게 뜨거운 물에 담가주면 오케이, 소독 완료. 아, 다시 소독해야 되잖아.
초아야, 손이나 닦고 먹어.
아차차차. 손 안 닦았네. 오늘은 잔반 없는 날이니까 밥이랑 반찬을 잘 계산해서 먹어야겠다. 아, 우선 밥을 12번 먹을 수 있게 나눠놨고, 이렇게 됐고, 반찬도 12번 먹을 수 있게 나누고, 소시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12번. 딱 맞아. 이제 먹어야겠다. 자.
잠깐만, 나 소시지 한 개만.
아, 언니 이거 다 계산해 놓은 건데. 까이, 까이, 까이.
그래? 미안.
아유, 다시 계산해야겠다.
아, 너 밥이랑 반찬 개수랑 똑같이 나누는 거야?
에.
아, 그러다 밥알 개수까지 세겠네.
밥알 개수? 오, 그런 좋은 방법이 있었네? 그렇다면 밥알 개수. 하나, 둘.
잘 먹겠습니다. 띠용띠용. 잠깐만, 이거 흰 밥 안에 이거 검은 거 이거 뭐야?
어? 뭐야? 아, 파리잖아!
우와!
어? 잠깐, 오늘 급식표에 파리가 나온 적 안 했는데?
어, 파리 녀석 감히 내 급식을 뺏어먹어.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뱉어, 뱉어, 뱉어. 어쭈 이거 눈 동그랗게 뜨는 거 봐라. 안 되겠다. 너 같은 애는 경찰서에 가서 콩밥을 한번 먹어봐야 돼. 따라와, 따라와. 와! 아이, 도망갔잖아. 일로 와, 너!
기다려봐, 조금만, 조금만, 여기다!
어디 다시 세야 되잖아요. 깔.
파리 녀석 가만두지 않겠어! 카메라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친구들은 급식 메뉴 중에 어떤 걸 가장 많이 좋아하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로 나는 돈가스 나오는 걸 가장 좋아해요. 잠깐만, 파리다, 파리다. 파리 일로 와, 파리 일로 와. 여기다!
야, 나 펜타 먹고 싶어.
너, 뱉어, 뱉어, 뱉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아, 뮤지컬 보러 가야지. 무슨 뮤지컬이요? 그 엄청 재밌고 유명한데 그 뮤지컬 뭐였더라? 아, 급식왕이요? 아차차차, 뮤지컬 급식왕 보러 가야지. 어디로 가는데요? 글쎄, 울산, 전주, 수원, 대구, 창원에서 한다지 뭐야? 그거 다 보러 가자. 빨리 가요, 빨리 가.
그리고 어머니는?
이미 가 있대요. 빨리 가요.
가 이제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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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반희야 집 잘 지켜.